안녕하세요. 기상청 해양기상과장 유승엽입니다. 오늘은 이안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안류 정의, 이안류 특성, 이안류 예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안류라는 것은 영어로는 rip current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해수욕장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면 파도에 의해서 바닷물이 이렇게 밀려듭니다. 그런데 이런 바닷물이 밀려드는 곳은 파도가 부서지면서 생기는데 수심이 굉장히 낮은 지역에서 파도가 부서집니다. 근데 이런 파도에서 밀려드는 해수가 이런 연안에 모이게 되면 어디든 해수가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수욕장에 평행한 흐름이 생깁니다. 이걸 연안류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런 연안류에서 모인 물이 깊은 골을 따라서 해수욕장 반대로 바다 쪽으로 흐르는 흐름을 이안류, rip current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해안선에 직각으로 밀려드는 파도가 부서지면서 한쪽으로 밀려든 해수가 좁은 폭을 향해서 통해서 다시 바다로 흐르는 폭이 좁고 유속이 빠른 흐름을 이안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이안류는 해운대 해수욕장에 특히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여름에 해수욕객들이 많이 방문하는 해운대에서 이안류가 발생하게 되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몇백 명이 이안류에서 바다 밖으로 쓸려나가는 현상을 발생하게 됩니다. 이안류의 실내 실험을 한 영상인데요. 까만색은 해수욕객이라고 가정을 하고 파도에 의해서 물이 밀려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파도에 의해서 해수가 부서지면 그 연안류가 발생을 하고요. 물이 모이면서 다시 해수욕장의 반대로 흐르는 이안류라는 것이 발생을 합니다. 또한 이제 염료 실험도 가끔 하게 되는데요. 파도가 밀려들고 그 얕은 수심을 따라서 파도가 부서지면서 깊은 골을 따라서 염료가 움직이듯이 이안류가 발생하는 것을 이제 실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해수욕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약 300개의 해수욕장이 있는데 유독 몇 군데 해수욕장, 특히 해운대에서 이안류가 왜 발생하는지에 대한 원인을 보면 먼저 이 해운대 같은 경우는 먼 바다에 이렇게 뻥 뚫린 구조로 돼 있어서 바닷물을 직접 맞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또한 해운대 먼 바다에 보면 큰 암초가 있어서 아까 이안류 발생 조건에 따라서 파도가 두 갈래로 이렇게 갈라지고 해수욕장에 바닷물이 밀려들면 이 모아둔 해수가 갑자기 밖으로 빠져나가는 이안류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운대 같은 경우는 다른 어떤 해수욕장보다도 굉장히 이안류가 쉽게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2012년도에 이안류가 굉장히 크게 발생을 해서 약 500명 정도가 이안류에서 휩쓸려가는 영상입니다. 보면 이안류가 굉장히 빠른 흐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휩쓸려 나가고 있고 현재 이제 구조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상청에서는 이안류에 대한 예보를 4단계로 하고 있습니다. 안전, 주의, 위험, 경계인데요. 주의 이상이면 이렇게 이안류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위험, 경계에서는 굉장히 강한 이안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특히 여름철에 해수욕을 놀러 갈 때는 이 이안류 정보를 확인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서해 같은 경우는 대천, 제주 중문, 해운대, 부산 해운대, 양양 낙산 총 4군데 이안류가 주로 발생하는 곳에 이안류 예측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상청의 해수욕장 날씨를 이제 확인을 하시면 여름에 이안류가 발생할 가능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부산 해운대에 이렇게 이안류가 발생하는 양상을 올해 6월 23일 결과를 보고 계시고요. 같은 날 제주 중문 같은 경우도 이안류가 크게 발생을 해서 위험 정보를 제공했었습니다. 그래서 기상청 홈페이지의 해수욕장 날씨에 보시면 대천부터 양양 낙산까지 안전, 주의, 경계, 위험 해서 노란색 이상이면 오늘, 내일, 모레까지 굉장히 이안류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미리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중문, 낙산인 경우에도 오늘부터 모레까지 이안류의 발생 가능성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특히 이 정보를 확인해서 해수욕객을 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이상 강의 마치겠습니다.